아, 도망치네. <laughs> 아! 아! 아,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환풍구. 아, 괜히 올라왔나 여기. 아, 막 그렇다 할 플랜이 안 떠오르네. 발전기 끄는 곳 1층에 금지 물품 상자 있었다고? 이거? 요게 금지 물품 상자야? 나 다음에 어차피 또 발전기 꺼야 될 테니까 그때 한번 확인해보죠. 아, 내가 여기를 왜 안 들어갔냐면은 여기 들어가면서 이 내가 옆에 이 지나가면서 이 문이 열리는 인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괜히 빨간색 내구도 이거 내구도 잃을까봐. 아, 이거 안 열리네. 근데 지금 해보니까. 김치찌개. 어? 나랑 친해져 볼래? 깍두기 너 나랑 친해져 볼래? 어? 어제 돈맛 좀 봐라! 돈맛 좀 보시죠. 예? 돈이 최고지. 아, 여기 왜 이래, 무슨 일이야 이거. 아, 드디어 침대 시트 작업들이 끝나가기 시작하는구만. 무적의 파밍이 가능해졌어 이제. 아이, 좋아. 아, 좋아. 튼튼한 금지 물품 주머니야. 아우, 튼튼해. 2층에는 아무것도 없었고, 그럼 1층에서 뭔가를 찾아봐야 되나? 지금 저거 외벽에 탈출이 되는 건지도 모르겠거든요. 저 외벽 뚫을 수 있었나? 근데 지금 두 번 뚫어야 돼가지고 리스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간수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 내가 이 벽을 뚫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 위를 보면은 위엔 또 벽이 이래요. 이걸 뚫을 수 있는 벽이 맞아 이게? 아닌 것 같지 않아? 이거 보니까 여기 지금 오른쪽 구석에 지금 시야에 여기 보이세요? 여기 무슨 철제 상자 같은 거? 저게 금지 물품 상자인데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은데. 여기를 들어가 봐야 되나? 여기에 뭐가 있나? 감시대. 여기에 뭐가 있긴 하다. 여기에 뭐가 있긴 해. 이건 뭐지? 지하에 이거 뭐지? 어? 교도가 헤네시스 엘리니야. 리스한거 오히려 좋아. 나 잃어버리면 안 돼. 잘 따라와. 냄새 맡아. 아니, 야, 여기 있어. 여기. 전기 충격기 챙기고. 파티 이모지. 길 잃어버리면 안 돼. 건넜어. 아이, 뭘 찾아와. 여기 지금 길이 하나밖에 없는데. 빨리 와. 놓쳤어가 아니고 여기. <laughs> 하나 더! 아, 두 개만 들어올걸. 아, 야, 이거 거푸집을 한 번 할 때 어차피 빨간 열쇠 많이 필요하니까 거푸집을 한 4개 가지고 와가지고 한꺼번에 쫙 복사할 걸 그랬다.
빨간 열쇠 하나 더 만들어. 두 개 든든하다? 아, 잠깐만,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해봐. 여기야. 딱 여기야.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의문의 지하실. 어차피 여기 침대 시트로 다 가려놨으니까 여기를 땅으로 파고 그렇게 한번 해볼까? 아니면은 여기를 지금 한번 가볼까요? 요 의문의 구역. 지체할 시간 없다. 지금 가보자. 써? 아, 뭔 20%나 달았어. 말도 안 돼. 아, 사기야 이거. 아니. 아! 탈출하기를 찾았어. 여기야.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지? 벽을 두 번 파야 되나? 아, 뭐야, 멀티용이잖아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교도관 엘레니시스 엘리니아 리스한구야. 그래, 저기는 멀티용이라 치고 벽을 부수고 나가서도 뭔가 탈출할 수 있었던 것처럼 보였는데. 얘는 근데 어차피 친해질 필요 없어요. 저 친구는 저에게 있어서 지금 열쇠 복사 버그거든요. Rock Hammer Hard Place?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은 석탄 덩어리가 발견이 되거든요. 석탄 덩어리가 연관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 예. 능력자인데? <laughs> 오호호호, 역시 핸섬 가이. 못하는 게 없구만. 아, 뭔가 준비는 된 것 같은데 준비만 돼 있어. 이 계획이 없네. Rock Hammer Hard Place? 망치? 외곽 탈출 지금 간수가 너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파고 나가다가 들킬 것 같아요. 나 이거 게임 다시 시작하기 싫거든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이 방에 간수 안 들어오죠. 그쵸? 여기에 뒀던 아이템은 언젠가 없어졌었는데 여기에 뒀던 아이템은 안 없어졌었어. 그치? 그러면은 저기서 땅을 파보자. 아, 여기서 이어지는 그걸 수도 있겠다. 탑을 만들어서 저기 땅을 한번 파볼게요. 지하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어? 잠깐만! Rock Hammer Hard Place. 돌을 좀 이야기한다면 지하 하면 또 돌들이잖아. 이거 다 돌 같은 뭐 그런 느낌일 거 아니야. 좀 거기에 연관이 있을까? 일단은 곡괭이를 만들어 볼게요. 쇠 지렛대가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쇠 지렛대를 딱 갖다 팔아 먹어가지고. 노끈이 필요도 없는 거 이거 이 전 스테이지에서나 그렇게 많이 발견될 것이지. 망치. 난 안 좋게 보고 있다고? 사이가 좀 좋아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짜장면에 상자를 턴 다음에 이걸 다 챙겨요. 그리고 짜장면한테 선물을 해줘요. 이렇게.
네 상자에서 발견한 거야. 선물, 거래, 세지랬대. 좋았어. 아주 계획적이었어. 석탄 덩어리, 접착제. 자, 일단은 손잡이, 어설픈 곡괭이, 이 가벼운 곡괭이까지 만들고. 너 지금 나한테 그런... 뭐야? 뭔데? 평범한 벨티? 그거 왜 사람한테 벨티를 해요? 어? 예, 문제가 발생했네요. 이거 X 표시는 못 파는 곳인 거 아니에요? 아, 여기로 못 내려가네? 일단 파보고 생각할까? 어차피 저기 저 책상 있으니까 감출 수 있거든. 야, 여기 안 파져. 아, 안 파지네. 여기 파야겠다. 짠. 아, 뭐가 있긴 하네. 아, 근데 이거 못 판다. 여기 단단하다. 일단은 나갑시다. 아, 잠깐만요. 아, 나 이거 조금만 기회를, 운동시간 정도는 괜찮아. 운동시간 정도 한 번은 불참해도 돼. 사소해. 종이 뭉치를 하나 만들고, 가짜 통풍구 덮개 만들고, 내 책상을 미리 여기다가 올려두고, 스크류드라이버 여기 위에 있고. 뭐야, 깜짝이야. 나 올라가자마자 왜 갑자기 왼쪽으로 확 돌아봤어. 일단 덮어 놓읍시다. 일단 든든해졌고요. 환풍구 덮개로 일단 빨간 아이템들 자유롭게 보관할 수 있게 됐고. 아, 저 지하로 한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하로 내려갈 방법이 좀 좋은 방법이 없나? 제일 무난한 게 여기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제일 무난한 게 여긴 것 같아. 여기가 그냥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여기. 나도 사다리를 살짝 봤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 왼쪽 아래에 사다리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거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내려놓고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사다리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야! 탈출하기다! 여기 탈출하기다! 이거 탈출이네! 출하기다! 이거 출하기 보이죠? 여기 들어가기만 하면 돼. 철조망 하나 있고. 문제는 여기를 파고 내려갈 구멍이 필요하다는 건데 샤워실로 이어져 있고요. 여기? 와, 이제 못 들어가게 해놨네. 여기. 여기네, 여기. 여기는 아니다. 여기는 뭐 어차피 그 땅을 파가지고 숨길 곳도 없고 샤워 시간 되면 바로 체포. 여기밖에 없다, 그치? 여기. 지금 여기밖에 없어. 이거 다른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아요. 단단한 곡괭이를 좀. 석상 왼쪽에 방공호 문 같은 게 있었다고? 오케이, 목재 됐다. 석상 왼쪽에 방공호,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닌데, 앞만 봐도.
근데 느낌이 뭔가 지하랑 딱 여기 뭐가 한 칸 잘 보면은 뭔가 한 칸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 있긴 하거든요? 근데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게 문제긴 해. 잘 모르겠고 일단 저기 멀어요. 한번 이 철조망 한번 끊고 철조망 두 번 끊고 여기까지 가야 돼. 그럴 바에는 여기 하나 땅 파가지고 내려갈게 그냥. 힌트. 탈출팀 로카머 플레이스 있긴 하다. 아, 이게 임시 전기 충격기 지금 알려줘. 뭐해, 이미 다 지금. 슈퍼 양말 둔기. 아, 필요 없네. 수용자 중 한 명은 뭐든지 잡을 수 있대. 내가 아는 사람은 하수구 시설을 이용해서. 아, 이거 도움도 안 되잖아 이거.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 망치를 한번 만들어 와볼까요? 여기 임시 대형 해머가 있긴 하거든? 전기를 끊고 열 수 있을까? 일단 여러가지 방법 한번 시도해봐야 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빨간 열쇠 두 개 챙기고, 혹시 모르니까. 자칫 실수하면 안에서 부서져서. 쏙. 아, 왜 이거 써? 아, 이거 안 열려요. 이거 아니다, 그치? 아, 왜 이거 쓰냐고! 내구도 없는 거 이거 뒀다고 뭐 하려고 이거 지금 이걸 20%를 썼네. 아이, 빗자루 치워 이거. 일단 전기를 껐을 때 뭔가 작은 이게 망치가 있거든요. 아, 왜 미역이야. 야, 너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짜리야? 65원? 자, 더 줘야 돼? 아, 나 돈, 아, 이거 4원 오버했다 이거. 아, <laughs> 저 망치일 수도 있겠다. 그치? 아, 퀘스트에서 돈 벌자고? 아, 일단 급하게 그거라도 해야 되나? 잡지를 보쌈에게 배달하기. 보쌈에게 전달하기지 않았나? 너 보쌈이지. 방금 너 보쌈이었는데. 아, 키키키 하지 말고. 아, 치워봐. 아, 키키키 치워봐. 아, 토마토 파스타잖아. 아, 보쌈 왜 쓰러졌어? 아, 뭐야, 얘 뭐 하는데? 맵 보니까 책상에 넣어놓으면 되네. 망치 파는 애들이지. 또 안 나온다 이제. 나왔다. 자, 오이소박이한테 저희 망치가 과연? 아, 조금 일단 확실한 거는 외곽 탈출보다는 이게 지금 쉬운 것 같아요. 그치? 뭔가 안 돼. 뭔가 안 되네. 곡괭이를 한번 들고 여기에다가 한번 놔둬볼까요? 짠. 뭐가 안 되네? 땅 파는 것도 아니네 애초에. 아니면 그 진짜 임시 해머 그거 한번 만들어 봐야 되나? 페인트 통이 필요해요. 그러면 덕트테이프, 페인트 통? 저건 뭐냐? 목재가 아닌데요? 저거 뭐지? 돌아다녀 보면 나올 것 같은데.